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미국은 여러 측면에서 전략적 이익을 얻고 있습니다. 미국의 주요 이익, 러시아 약화. 전쟁으로 인해 러시아는 경제적, 군사적으로 큰 부담을 안게 되었고 장기적으로 군사력과 국제적 영향력이 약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은 러시아를 직접 상대하지 않고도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방식으로 러시아의 힘을 소진시키고 있습니다. 유럽에 대한 영향력 강화. 유럽 국가들은 전쟁 이후 러시아산 에너지를 줄이고 미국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독일, 프랑스 등 유럽 주요국들은 미국의 군사적 지원을 더욱 의존하게 되었으며 나토 NATO도 더욱 단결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핀란드와 스웨덴이 나토에 가입하면서 미국 주도의 안보 체제가 더욱 강해졌습니다. 미국 방산 산업의 성장. 전쟁으로 인해 무기 수요가 급증하면서 미국 방산업체 록히드 마틴, 레이시온 등의 수익이 증가했습니다. 유럽 국가들이 국방비를 늘리면서 미국산 무기 전차, 전투기, 미사일 등을 더 많이 구매하고 있습니다. 중국 견제 효과. 미국은 러시아를 약화시키면서 동시에 중국이 러시아를 전폭적으로 지원하지 못하도록 압박하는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중국이 러시아를 공개적으로 지원할 경우 서방의 경제 제재를 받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미국은 중국의 행동을 제한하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직면한 도전 과제, 전쟁 비용 증가 및 국내 반발. 미국은 이미 우크라이나에 수천억 달러 규모의 지원을 했으며 장기적인 지원에 대한 국내 여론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우크라이나 지원보다 자국 경제와 사회 문제에 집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중국, 이란 협력 강화. 러시아는 서방 제재로 인해 중국, 이란, 북한과 더욱 긴밀한 협력을 맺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이 러시아와 경제적 협력을 강화하면서 미국의 대러 제재 효과가 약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란과 북한은 러시아에 무기를 공급하면서 미국의 글로벌 안보 전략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 불안정. 전쟁으로 인해 에너지 가격과 식량 가격이 불안정해지면서 글로벌 경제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도 인플레이션 압박을 받고 있으며 전쟁 장기화가 경제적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향후 전략 전망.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적 경제적 지원을 계속하면서도 협상 가능성을 염두에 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이 러시아를 군사적으로 적극 지원하지 못하도록 견제하는 전략을 유지할 것입니다. 유럽 동맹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면서 러시아를 장기적으로 약화시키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러우 전쟁은 미국에게 기회와 도전 과제를 동시에 제공하고 있으며 미국의 전략적 목표는 러시아 약화, 유럽 주도권 강화, 중국 견제에 맞춰져 있습니다.